근데 진짜 짐이 너무 많은 거야. 아니, 보따리 장수 아니야? 터질 것 같아, 이거 그물. 근데 무쿠미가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
무슨 거?
무쿠미.
그게 뭐야?
안 붓게 하는 거 있잖아, 내가.
오, 진짜?
하나도 안 부었어.
오, 신기하네.
오늘 또 사 먹어야겠다.
얼마야?
몰라, 안 봤어.
진짜?
응. 내가 주먹밥 갖고 왔나? 내 소중한 주먹밥. 안 가져온 거 아니야? 사람들 언제 와?
아, 오늘 우리 단독 투어야.
아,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지? <laughs> 미콩이는 또 편의점에 갔어요. 뭐 있어? 뭐 있어?
Your ship.
어, 뭔데?
유, 오, my ship.
Blue line.
Blue line.
어,
근데 여기 토마린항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크다.
근데 나하 시내에서 가까우니까 이거 완전 추천할 만한 듯. 우와, 좋다요. 좋다, 좋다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
Thank you.
대박. 우와, 일본에서 배 처음 타본다. 좋은데? 우와, 날씨 완전 좋아요. 근데 수영복 차림이 우리밖에 없어서 너무 민망함. 어딨어? 어딨어? 완전 깨끗하고 실내가 좋다. 창가 자리는 다 지금 자리가 없어요. 우리 주먹밥 언제 먹어?
도카시티섬 진짜 좋아. 이거 뭔가 성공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빨리 가.
이제 이분을 찾아서 산말리 이렇게 다 가이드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주머니
우리 가이드분 이거다. 이거 이거.
様式はない。
Hello. 우리 둘밖에 없네. <laughs> 진짜 우리
うん。
아, 저희 이렇게 두 명밖에 없어.
これ、久美さんの携帯で、カナさんが。
전세는
皆さんがいるところが、えー、島の名前と同じ。
아, 존중.
公共施設はここに集約されていて、病院。
아, 여기.
여기. Next 예쁜.
아, next. Thank you, thank you. Oh my god.
You're lucky. Today is very good condition.
Wow, 대박. Lucky Ricky.
여기 선생님이 아주 사진 spot을 잘 알려주십니다.
キッチンの、あの、 ペンを置いてた場所あるでしょ。あそこにあるんですよ。
대박이야. 길이 가는 데마다 다 있고.
Okay, thank you. Finish. えー、 Ride of bus, please.
어디 가시지? 아, so sweet.
えー、気を つけてね。
Thank you.
えー、name 書いてあります。Your name search.
아, my name.
OK? で、size check.
아, 네.
Shower room. Walking outside backyard.
아, 아, 토일.
で、えー、トイレ、water server は、で、 free lunch はここ。えー、set up されますので、 self、自分で、うん、やって。
어, lunch. 셀프. 맘마를 먼저 먹고,
엄마를 먹고 자, 얼만큼 이만큼.
어.
<laughs> 그게 내 거 뭐냐?
<laughs>
건더기 많이?
음, 어, 됐어, 그 정도면. 맛있겠는데?
아, 너무 섹시한가?
응. 너무 섹시해.
나 그거 그거 하려고 엠지샷.
어?
너랑 엠지샷 카레 라이스 들고 하려고.
그럼 나도 봐줘?
아니 아니 넌 괜찮아.
<laughs> 오!
괜찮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네, 진짜 마지막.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이래 보이지만 맛있어요. 아직 안 먹음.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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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 밥 리필 가능?
아, 목말라.
음, 음,
맛있지? 나 근데 여행 올 때마다 그
음.
근데 이렇게 투어 오니까 시, 시골에 들어오지. 안 그랬으면 그럴 기회가 없잖아.
응.
좋은 것 같아, 투어하는 게.
응.
맛있다.
응.
야채밖에 없는데 맛있네. 음.
오늘도 완벽한 하루를 만들자!
벌써 한국 가기 싫다.
응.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내 말이. 당근 먹을래?
응? 응? 방금 안 먹고 있잖아.
아, 그리고 빠진 당근은 싫지.
음.
응. 센 건 좋지.
음.
응.
타겠다. 다 타겠어. 올려야겠어. 미쳤어. 여기가 완전 포토스팟이에요. 최고.
여기서 물어보자. 나 민망해.
원래 삼천인데 이거 보여주면은 이천오백으로 <laughs> 할인을 해드린다요?
<laughs> 오늘 너무 자,
파라솔 빌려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천국 아니야 여기?
내 스타일거든. 진짜 시작해줘. 나 여기. 음. 이거 해봐.
뭐야? 우와 우와! 진짜 부럽, 부럽다.
완벽하게 사라졌어.
남성. 건장한 남성. <laughs>
잘한다.
안 때려? 뿌얘지셨어요. 지금 열두 시 사십사 분이고 이십 분 뒤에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가서 물어봐야겠다. I'm cannot swimming. Die? I'm no die.
이거 뭐?
그니까.
진짜 웃기네.
추워. 어, 손 풀었어. 열심히 물고기를 봤다는 증거.
<laughs> 거북이 세 번 봤나?
야, 진짜 많이 봤어. 행운이야.
야, 야, 스노클링 한 번 하고 다
그니까 그, 어, 왜 이렇게 떨어?
스노클링 한 번 하고 다 갈림. 갑시다. 아이고. 이제 다시 항구로 갑니다. 중간에 버스 타고 가다가 갑자기 내려서 포토타임을 주셨습니다. 말이 안 나온다. 이거 현실이야? 아바타 아니야?
야, 안 내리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이치란. 아니 도대체 이거 <laughs> 익은 거냐 안 익은 것인가?
물음표.
<laughs> 아, 기다려. 나온다. Thank you. 와, 국물이.
와!
맛있어? 떨려. 어떡해. 너무 떨려. 맛있어. 응.
다행이다. 천천히 먹어, 찌개.
응.
차슈 추가하길 잘했다.
와.
우리 안 붙는 양 오늘 다시 먹자.
음. 아. 아. 오늘 힘듦이 싹 가셔. 아, 면 추가할걸.
천천히 집어 먹어. 아, 맞다. 어. 앞으로 많이 먹으려면 체하면 안 돼. 이타다키마스.
그러니까 어두워졌다.
배불러서 기분이 좋다.
아이고야.
텐션 진짜 다르다.
<laughs> 먹어야 돼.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
나이도 있고.
지금 몇 시인데 솔드아웃인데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칼비 솔드아웃이에요.
여덟 시도 안 됐어. 아, 나 저거 진짜 기대했는데. 내일도 늦게 올 텐데.
투모로우는 없어요, 우리한테.
없어요. 뭘 먹어야 되지?
블루실이나 먹자. 칼비는 다들 빨리 오세요. 솔드아웃이 돼버립니다. 행복이 있으면 불행이 있는 법.
이렇게 또 하나 배움. 에휴.
진짜 찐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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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키호테.
아, 진짜 최고.
진짜 최종 다시 나나 돈키호테.
야, 저 사탕 어디 짜 있었고. 진짜.
와, 내 머리 완전 좋아. 삼 학년 이 반은 여기 못 오세요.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좋다.
색깔이 좀 그래.
아, 내가 또 실망스러운데?
아니, 그냥 얘 때문에 먹기 시작하는 완두콩.
근데 진짜 맛있음. 맛돌이.
맛돌이.
빨리 먹고 싶어.
야, 너무 더워.
하나, 둘, 셋. 와, 대박. 이거 명란마요인가 봐.
먹어봅시다. 먹어보자구. 명란마요였구나, 우리 시킨 게.
음.
진짜 몰랐어.
이제 실망이 크다.
그냥 비비고, 비비고랑 맛 비슷함. 근데 비비고가 더 맛있어요. 솔직히, 솔직히. 이게 제일 맛있어요. 뭐야. 아, 배부르다. 내 말이. 편의점 먹을 수 있을까? 안 먹을 것 같은데? 아니, 맥주 두 잔 먹었다고 무슨 갑자기 너무 피곤해지네. 그럼 저는 이제 들어가서 자겠습니다.